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지역주택조합에 써준 토지사용 승낙서를 철회할 수 있는지 문의가 들어와서요, 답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질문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면, 변호사님 궁금한 사항 질문 드립니다. 지역주택조합원 모집 신고 전이며 사업시행사 측에서 재개발이라고 하고 토지사용 승낙서를 받아갔습니다. 동네 주민이 대부분 어르신들이라 토지사용 승낙서를 많이 제출한 것 같아요. 추진위에서 현재 구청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접수하였지만 추가 보완으로 반려된 상태입니다. 토지 사용 승낙서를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일부 주민은 구청에 조합원 모집 신고 전에 철회 요청을 하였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 조합원 모집 신고, 지역주택조합이 조합원을 모집하려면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해야 되죠. 이제 뭐 신고를 해야 되고, 설립 인가를 받으려면 80% 사용 승낙도 받아야 되고, 그중에 15%는 소유권까지 확보를 해야 됩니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문의하신 분은 궁금하신 게 그건 것 같아요. 동네가 좀 뭐 오래 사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이 있고, OS 요원이라고 하죠. 외주하는 직원들이 와가지고 소위 말해 알랑방구를 끼면서 어른들한테 아 이거 도장 찍어주시면 이거 새 집 받을 수 있고 돈도 남아서 돼요. 뭐 나중에 자식들 집 줘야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장 받아갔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데 이거 재개발이라고 말하고 가니까 어르신들은 재개발이면은 이거 뭐 새 아파트 되는 거고 이제 기반 시설도 완전히 다시 만들어지니까 좋겠구나 하고 도장을 찍어 줬겠죠. 제가 종종 보는데 도장을 자기가 찍지도 않고 그냥 뭐 자식이 보관하고 있는 거 빼가지고 그냥 말로만 어르신 재개발합니다 도장 찍어 갈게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아요. 아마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요거를 이제 돌려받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냐 그랬는데, 사실은 종이 준 거를 돌려받기는 쉽지는 않죠. 줬으니까 종이는. 그러니까 종이가 아니라 이제 문제는 그 토지 사용 승낙의 그 효력이 있냐 없냐, 그게 핵심 쟁점일 텐데요. 결론적으로 토지 사용 승낙의 효력이 없다고 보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법적으로요, 철회는 어떤 의사표시를 했을 때 그 의사표시가 효과를 발생하기 전에 가져오는 게 철회고요. 취소는 의사표시를 하고 그게 효과가 발생한 다음에 취소 원인이 생겨서 취소권 행사를 하면 처음부터 효력이 없어지는 게 취소입니다. 이 경우는 어쨌든 토지 사용 승낙서를 써줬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가 이 사업구역 내에 이제 나는 재개발로 알고 있었지만 써있기는 지역주택조합이라고 써있었겠죠. 지역주택조합의 사업을 진행하는데 동의한다는 의사표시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단 발생한 겁니다. 이걸 법적으로 단독행위라고 하거든요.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 내가 동의를 했으면 상대방이 도달하면 효과 발생한 겁니다. 이제 발생했는데, 근데 내 의사표시는 속은 거잖아요. 기망으로 인한 의사표시니까 그거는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취소권 행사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조합에다, 사업시행사 측에다가 내가 동의한 거, 그 동의서 취소하겠다라고 해서 그게 도달하게 되면, 그러면 내가 동의를 했을 그 시점부터 소급해가지고 다 무효가 되는 겁니다. 내 토지 사용 승낙이 효력이 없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15% 확보하고 80% 확보 이런 게 요건이 맞춰지지 않아서 지역주택조합을 진행할 수 없게 되겠죠. 자, 이거는 법적인 설명이고요.
그럼 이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일단은 시행사 측에 내용 증명을 보내가지고 나 몇 월 며칠 날 사업 그 토지 사용 승낙한 거를 취소한다라고 통지하시고, 그거를 다시 구청에도 보내시고 구청에다가 이러이러 해가지고 나 소가세 했으니까 통보합니다라고 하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없어지는 건데, 나중에 만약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났다고 쳐요. 이게 우리가 다 취소도 다 했는데 구청에서 그런 거 신경도 안 쓰고 뭐 어쨌든 뭐 다 됐으니까 조합 설립 인가 해줍니다 라고 한다면 그때 그 조합 설립 인가 처분에 대해서 취소 청구 소송을 할 수가 있겠죠. 나중에 사업계획 승인 나면 그것도 할 수 있을 거고요. 그건 나중에 소송 문제니까, 만약에 지역주택조합이 계속 뭔가 진전이 돼가지고 진행이 돼서 내 땅이 거기 넘어가게 생겼다 라고 하면 그때 변호사한테 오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토지 사용 승낙을 한 걸 취소한다는 의사표시를 상대방에게 하면 된다. 이왕이면 서면으로 하시면 더 좋겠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